자, 이제 길이 조금 저거 돼가지고 길을 잊어버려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이게 잘 생각이 안 났는데 그 비디오를 보면서 이 길을 다시 확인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잘 되지는 않지만 이제 비스듬하게 근처까지 가는데 한번 또 이렇게 시도를 해보면서 내려가겠습니다. 이게 뭐 흉내 내면서 배우는 거지 뭐. 태어나서부터 잘하는 사람이 물론 있죠. 대단하신 분들 외에는 사실 이게 힘들어요, 힘들어. 자, 어떤 아가씨들이 반팔도 안 되는 라이닝을 입고 사진을 찍어 달라서 찍어줬더니 제가 그냥 포토그래피처럼 잘 찍었던 거. 아주 칭찬이 자자하던데. 자, 한번 또 슬슬 해보겠습니다. 슬슬. 이렇게 하면서, 아, 돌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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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다. 자, 이렇게 하면서, 이렇게 하면서, 쫙 돌리는 거, 이렇게 돌리는 거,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됐어, 이제. 그러고 나서, 이렇게 하면서, 쭉 당기면서 딱 당기는 거. 쭉 당기면서 딱 당기는 거. 그 다음에, 당기면서 했으니까는, 그 다음에, 이렇게 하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내는 거. 어떻게 했더라? <laughs> 자, 이제 여름에 여기 이제 저 사람들 점프대 만들어요, 점프대. 이제 밑에는 눈이 없으니까 저기까지, 저 밑에 눈 선 있는 데까지 밖에 오픈을 안 해가지고 점점점 눈이 올라와서 여기 있는 눈은 여름 내내 8월 말까지 26일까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계속 와서 점프 연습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건데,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시즌은 이제 시즌 패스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요번 26일로 끝나고요. 그래서 지금 사흘 연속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즌이 가기 전에. 근데 뭐 그래도 타고 싶으면 여기 와서 돈 내고 당일치기로 타도 되는데 1년치 패스가 너무 비싸가지고.
자, 하더라? 잊어버렸는데. 이렇게 해서, 자, 길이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. 아, 돌렸다, 돌렸다. 아, 신기하다. 이 길이 잘 생각이 안 나서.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, 맞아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서, 자, 이렇게, 아우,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아, 그냥 우선 연습을 시작해야 되겠다. 하루아침에 되진 않을 거야. 자, 아, 힘들어. 자, 이렇게 좀 쉬었다가, 어우, 다리를 쓰면 너무 힘들어요. 아, 점프 같은 거. 아, 힘들다.
이제 길이 좀 외워졌네. 이제 길이 외워져 가지고 이제 계속 자꾸 까먹어가지고 계속 하면은 이제 돌머리라도 되겠죠. 10번 정도 하면. 아이고, 조금 움직였다고. 아, 뺑글뺑글 도는 걸 안 했네. 저기 약간 둔덕 있는 데서 하겠습니다. 뺑글뺑글 도는 거는 너무 이렇게 경사가 지면 속도가 빨라져 가지고 조금 위험하니까. 나중에 이제 잘 하게 되면은 익숙해지면 뺑글뺑글 도는 것도 팽이 돌듯이 뭐 그 블랙 다이아몬드, 2 블랙 다이아몬드에서도 막 돌 수 있겠죠. 예. 자, 땀이 또 쏙 들어왔으니까. 오늘 날씨가 한 18도 정도 되는데 이제 더워가지고 난딩구 입은 사람도 많고 아가씨들도 그냥 과감하게 반팔 난딩구 막 이렇게 입고 막 다십니다. 저도 더워가지고 이렇게 아주 간소하게 입었어요. 저 꼭대기 올라오면 좀 바람이 불어서 약간 쌀렁한데 그래도 아주 견딜만 해요. 자, 눌렀죠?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반대쪽으로 눌러야 되니까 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더라? 그렇게 하는 거구나. 한 번만 돌리고 뺑글뺑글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서 이제 조금 익숙했어요. 자, 뺑글뺑글 계속 뺑글뺑글. 아우, 다리 꺾였다, 꺾였어. 와, 아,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눈이 많이 와서 보드 박힌 거 보세요. 이거 이렇게 많이 박혀가지고 다리가 부러질 뻔했어요. 휘어서. 근데 밑에는, 다리야. 밑에는 얼어가지고 보드가 박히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야, 큰일 날 뻔했어요. 큰일. 지난번에 다친 다리인데, 아씨.
조심해야 되겠다. 이게 다리는 꽂혔는데 몸은 반대쪽으로 돌아가면 이거 부러지라는 거 아니겠어요? 부러지라는 거. 자, 왼쪽 살짝 실패했으니까 다시 오른쪽. 경사가 너무 심한가? 경사가 너무 심하다. 경사가 너무 짧아졌네. 아, 돌렸다, 그죠? 뭐 어쩌거나 저쩌거나. 아, 잘 돌리기 힘드네. 그래도 뭐 시즌이 끝나갈 무렵이니까 좀 다쳐도 상관없죠. 몇 달이면 또 나와가지고 또, 노벰버에 몇 달이지, 노벰버에. 또 11월 초쯤에 또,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1월 초쯤에 또 개장하니까요. 아, 여차저차 할렐레 하고 있으면 그냥 바로 꼬나 박아야죠. 항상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, 뭐 박아봤자 별로 아프진 않은데, 재수가 없으면 막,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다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내려가면서 올릴까. 그쵸? 이렇게 하고 있다가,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러고 있다가, 포턴으로 들어가면서 당겨서 돌리고, 포턴으로 들어갔다가 당겨서 돌리고.
또 턴으로 들어가는 동시에 당겨서 돌리고, 또 턴으로 들어가는 동시에 당겨서 돌리고, 또 턴으로 돌려보면 그렇게 계속 연습하면 될 날이 오겠죠. 아, 힘들어. 이렇게. 저 아가씨들. Hi.
Nice to see you again.
야. <laughs> 사진 찍어줬더니 아주 좋아하더니 아는 척. 아이고, 씨, 참. 자.
No, nothing. No complaints. If you are complaining, you please leave. Go somewhere else. Thank you very much.
Good morning.